딱 오십오 분까지 사진을 열심히 지워보겠어.
뒤에 뭐 하는 거야?
꼭꼭 또 씹어 먹네.
운동 만나러 갈 건가요?
어, 비 온다, 야.
아니야.
빵이 안 해?
어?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언니 하나? 어, 집에.
동영상이야?
어.
깜짝 놀랬다?
가자! 출발! 더럽대. <laughs> 더러워, 더러워. 이게 더러운 거 아니야. 멍멍이는 이런 데 있어도 돼. 앉아. 자, 앉아. 더러워서 안 하는데. 앉아. 아이고, 이뻐.
앉아.
빵이 앉아.
이렇게 해야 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뭐였더라? 처, 처제 남편인데 뭐였더라?
이어서 칠십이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네, 오, 그거 하고 싶었어. 아구 시원해. 아구 시원해.
팔에 씨야.
잘했어.
팔에 씨야. 이거
<laughs>
vlog야?
응.
고기가 맛없습니다.
줘.
이렇게 시키면 되겠다.
윤서는 먹고 싶, 제일 먹고 싶은 거야.
혼자 오셨어요? <laughs> 빵이 혼자 오셨어요?
나는
어, 다 좋은데.
혼자 왔어요?
얘도 들어. 아, 비빔을 곱빼 곱빼기로.
왜? 오빠 왜?
오빠 나 머리 어때?
나는 어때?
괜찮아.
자,
만족해?
앉아. 앉아. 여기 들어가. 여기 있다. 안에 있어. 여기 있잖아, 안에.
사기꾼.
뭐가요?
효모? 뭐, 아니 그 뭐라 해야 되지?
아, 합성 감미료.
어, 그런 게 하나도 안 들어가. 그래서 이거 안 따면 일 년 정도 있어도 먹어도 상관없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나만
앉아. 앉아. 먹었어?
조금만.
몰라. 오빠가 골라오셨어. <laughs>
음, 설명.
나 처음 봤어.
나도 이런 막걸리 처음 먹어.
빵이 앉아. 어제 물 먹는데 빵이 물 먹.
나도 이거 물 먹어 갑자기. 윤상은?
나는 지금 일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거 같아.
미친냐?
아니. <laughs>
어,
뭐?
수정이만 따라해요.
빵이 이제 안 된대.
빨리 나와.
오빠랑 있어?
빵이를 여기 어떻게 둬?
차에.
아,
빵이 너 차에 혼자 두고 언니들 커피 먹으러 갈게.
이 차에 한 이십 분은 있을 수 있어요. 이십, 삼십 분은.
아니야. 나는 테이크아웃으로 줘.
나 이렇게
빵이 불쌍해.
안, 괜찮아요. 잘 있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빵이 너 안 된대. 이렇게 핀도 꽂았는데.
오빠랑 놀자. 알았지? 응. 진짜 괜찮아. 둘이 놀고 있을게. 편하게 먹고 와.
그럼 다 같이 차에서 먹어요.
<laughs>
빵이 옥수수 빵 나왔어요.
빵이 너 입장 못해. <laughs> 아,
이뺀이야. <laughs>
아, 핀도 꽂았는데. <laughs>
이뺀 당했어요.
드세요. 형부 팔 떨린다.
여기.
<laughs> 점점 내려가요.
<laughs> 아, 우리 애기.
아, 왜 내 얼굴 가려? 수정아. 이렇게 찍으면 되네.
섞어 먹었죠? <laughs> 오빠도 섞어봐요. 아, 진짜 웃겨.
영 점 오, 영 점 오 센티미터 흔들림으로.
깜짝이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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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없네.
아니야.
위에서부터 내려와요.
난 커피잔 없나?
뭐야, 동영상이잖아.
응. <laughs> 어, 오빠는, 형부는 주름 썼어. <laughs> 어?
빠바바바. 그렇지?
다 취한 사람들 같. <laughs> 해봐요.
미니언즈.
<laughs> 어? 어, 나. 빵이다?
아, 너무 웃겨.
이거 누가 이거 누가 개 개 빗질 시킨 거 같아.
어, 여기.
땅이 언니 언니. 언니
아, 네.
인기 많죠.
음. 시작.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해요.
하나 하나 둘 으이샤. 어.
<laughs> 문 닫았죠? 오빠, 오빠 이렇게 해봐요. 뜬, 뜨든, 뜨, 뜬, 뜨든, 뜬.
아니요.
이것도 맛있겠다.
뭐? 뭐야? 맛있겠다.
콩피니가루 뿌려질 거 안에 카스타드 크림 들어가 있는데요.
아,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냥 응.
수정이 이거 줘.
괜찮아요.
아니 줘.
K 아빠 이런 느낌이네. 아, 빠리빠리 빠리 빠리빠리 빠리빠리 아바람바 <laughs> 여기라다따
너무 좋아.
따라라라따 따라 딴딴 따란딴 따라라따.
왜 안 나와? 안 들어가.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 진섭이 용용이 기다려. 어. <laughs> 내가 일자 세웠는데.
알았어, 너.
끝나잖아? 어? 마지막에 사진을 저 뭐야 빵이 여기 빵이 올려.
오빠 액자예요?
여기서 이거 치고 된다?
어. 우와, 나 여기서 술 먹을 맛 나겠다.
그러니까 바다 한번 쏘주.
바다 색깔이.
좋아? 아까 좋아? 좋아. 가만 있어. 가만 있어.
빵이. 아, 예뻐.
잘했어? 아니야.
잉, 잉.
자식아. 아, 나도 벗고 싶었네.
아, 어우 편해.
아, 나도 진짜 누가 봤나 했네. 아무도 안 봤길래.
밤.
오케이.
낮이야.
밤.
낮이야.
열두 시 이후잖아.
아, 밥 이름 뭐고 나 장어 뭐였더라?
여섯 시야.
열두 시. 해요. 근데 진짜 할 게 없다. 어떡하냐.
야야 아니.
야, 이거 진짜 안 돼, 빵이야. 나 처음부터 이거야, 어떡해.
<laughs> 이렇게 내리고 가져오는 거야.
바보.
아, 내릴 수가 있어?
그 아니 이거.
어, 얘는 그냥 내리.
와, 이거 큰일 났다. 진짜 네 개.
아, 저렇게 하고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야?
우와, 다행이다.
저 뽑을 수 있으면?
응. 쪽은 한 장?
쪽은 한 장.
응.
뻑은? 그냥 싸는 거, 아, 오케이.
뻑은, 자뻑은 두 장. 진석 오빠.
아, 오빠다.
얘는 그리고 두 장짜리인 거야.
왜 이거 바보네!
어.
했더니 오빠도, 어이씨.
와, 이 진짜 뭐. 아, 어디 갔어? 하나씩 주시게요.
아, 나 큰일 났네.
와, 힘들었어?
아니?
흔들었지?
폭탄.
응, 아, 그러네. 흔들어서 처음에 말하는 거야, 말하.
좀 열어줘야겠다.
아주 열심히 먹는다. 열심히 먹어.
제가 얘 보면서 느낀.
음, 이거 끝났다.
그만, 그만, 그만할란다.
끝났어 이거.
그만해.
이거 끝났어 이거.
쭈루 먹고 이거 먹어? 빙어 먹어? 아, 좋대. <laughs> 좋대. 아, 그래. 아.
동영상
네.
어때? 귀여워 보여?
아, 어. <laughs> 저런 것도 찍어줘. 형부의 초딩스러움.
원샷.
와, 달아.
바다의 맛 짠.
사람들
맞아.
너도 왔어?
물어보신 거.
너도 왔어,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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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그냥 푸지 말고 그냥 먹어야 돼.
응.
아, 으, 으.
맹, 뭐, 아니, 맹맹, 아니. 왜? 아, 아니, 뭐 먹고 싶은데?
나도 좀 봐. 나도 좀 보고 얘기해.
아니, 뭐.
계속 계속 큰형님만 해.
자기 관심 갖고 싶대.
별로다. 어?
응.
별로야. 못생기게 나오네.
응, 못생긴 것 같아.
그러니까.
개 나와, 개 나와, 개 나와.
걔 나온대.
정신 차려.
따라라따
우와.
따라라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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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따라따라따.
어.
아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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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Good job. Thank you.
어.
애인 줘야지.
애인 줘야지.
아.
우와. 자, 하나, 둘, 셋.
이것도 이렇게? 와, 짠.
쭉. 어, 아가 먹고 싶어.
뭔 말인지 알지? 어, 위에를 해. 위를 위를 뼈를 튀어나온 거 있잖아. 그렇지. 벌써 하나 떨어졌는데.
얼굴 물걸? 이러다 코 무는 거야?
응.
진짜?
피 보는 거 내가 이거 직접 찍는 거예요.
여보 이러다가 코 물어? 나 무서워 좀. 야! <laughs> 하이 손. 어? 화했어.
이거 뭐야? 윤상 이건 뭐야?
그거는 그 도원결의 워터.
아, 왜 우리 저 와인잔에 안 해줬어?
그건 내 실수야. 미안.
빵이 까까 먹을까? 아까 먹고 싶어?
자본주의의 노예.
많이 먹고 싶어? 응?
자본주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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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장비가 도원결을 맺은 거잖아.
응.
제법 꼰대 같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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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형제 자매?
형제를 맺은 거지.
형제를 맺은 거죠.
아,
어.
아, 화이팅!
짠!
화이팅!
응, 응, 응.
쌀이 아니라 조랑 스스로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되게
어, 응.
음.
애들이 쿡쿡하다기보다는 되게 시원한 느낌의 술이에요.
이게 지금 우리 먹는 건가?
예, 맞아요. 문배술.
어때요?
그래서 향이
아니 그냥
기억이 안 나.
만성 그래도 튀김옷이 많긴
난 가마로.
어, 오빠는
했는데 부들부들하긴 했어.
음.
가마로가 굉장히 있는 맛인데.
아니 나는 처음 만석을 먹었을 때도 그렇게 볼게.
정확해. <laughs> 아, 아유, 아유, 아유.
아니 왜?
저기 아니야.
왜 아까 터지는 소리 난 게 아니에요?
지금 완전 미지근해.
음. 어, 조만간, 조만간 병원 갈 거야. <laughs> 저, 오랑우탄 있어요, 뒤에. 저거 봐.
푸바오.
오빠.
응?
<laughs>
내 소리가 여기서 났지?
진짜 좋다. 진짜 심심하겠다. 벌써부터 심심해.
아저씨. 시골 라이프 하는 사람들 같아.
근데 진짜 심심하겠다 여기.
라랄라. 빵이, 아, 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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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이뻐, 아가 이뻐. 빵이야.
좋아하진 않아, 모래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신나. 아이고 아. 아, 나나나. 우리 빵이, 아이고 좋아. 오.
아, 못 찍었는데.
일로 와. 빵 일로 와.
아! 아, 아, 깜짝 놀랐어.
어.
아, 어디가?
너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또 도망간다.
넘어가면 안 되지.
알았어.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싸워요.
바다로, 바다로 가자.
던져. 오빠, 다음엔 말해줘요. 아무도 말 안 하면 계속합니다. 어, 뭐야. 빵이야. 아구.
어, 갈매기들은 저기서 방앗 봐.
찌하네.
쟤네? 그런가 봐. 이런 거 하나 넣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봐.
그런 거만 여러 개일걸? <laughs>
이야.
어, 돼지 새끼.
빵이, 빵이 오빠래. 여보세요.
아, 힘들어.
<laughs> 여보세요.
일로와, 빵이.
머리가 엄청 아, 이렇게 했는데 아.
오빠, 나 머리 이상한 말해?
언니 얼굴이 안 나와. 언니 얼굴이 안 나와.
동영상이에요?
언니 남들 구경 그만하고. <laughs>
바다 구경하는 거야.
우와.